차세대 그래픽카드를 기다리는 분들에게 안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에이엠디의 차세대 라데온 그래픽카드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발표가 연기됐다고 하는데요. 연기가 된 이유가 AMD 내부의 문제가 아닌 엔비디아 RTX 오십 시리즈의 문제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이 흘러나온 곳은 중국 커뮤니티 치펠인데요. 이전에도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정보를 유출해온 나폴레옹이 직접 밝힌 내용에 따르면 본래 이십이 일로 예정돼 있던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엔디에이는 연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가 작성해놓은 내용을 살펴보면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제품들은 이미 세계 각지에 출하가 됐고 가격 책정도 된 상태로 판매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에이엠디가 엔비디아의 RTX 오십 시리즈 출시까지 제품 출시 및 공개 중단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특히 전부 멈춰! 황씨가 먼저 패를 내도록 해 라고 말했다는데 정말 이렇게 말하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젠슨 황, 즉 엔비디아와 관련지어서 에이엠디가 제품 공개를 지연시킨 상황으로 보입니다. 나폴레옹은 에이엠디가 엔비디아 RTX 오십의 실수, 아마도 제품의 어떤 문제점을 발견했거나 혹은 실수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선 이렇게 확정돼 있던 일을 확신 있게 지연시키진 않았을 것이라고 나폴레옹은 분석했습니다. 즉 RTX 오십 시리즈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에이엠디가 알았고 이에 따라 엔비디아의 대응, 시장 반응 등을 보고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가격과 출시 시기를 조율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주장대로 RTX 오십 시리즈에 문제가 있다면 에이엠디는 RX 구공칠공 시리즈의 판매가를 기존에 고려했던 가격대보다 상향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최악의 상황인지라 그런 상황은 사실 일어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설사 진짜 RTX 오십 시리즈에 문제가 있다 한들 에이엠디는 그냥 싸고 좋게 내면 되잖아요? 굳이 또 공개를 지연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이참에 라데온 점유율을 끌어올리면 되잖아요. 리사수님, 제발 저렴하게 출시합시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